느린 오후였습니다. 햇빛은 창가에 오래 머물렀고 시계 바늘도 잠시 쉬어가는 것처럼 보였죠. 그 오후에 작은 아이 하나와 머리가 하얀 노인 한 분이 나란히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. 말은 없었지만 그 자리는 이상하게도 따뜻했습니다. 아이는 세상이 늘 바빴습니다. 어른들은 항상 말했죠. 빨리 가자. 서둘러야 해. 지금은 시간이 없어. 그래서 아이는 느린 시간이란 걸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그날 아이 옆에 앉은 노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하늘을 보고 있었습니다. 아이는 궁금해졌습니다. 할아버지, 왜 아무것도 안 하세요? 노인은 천천히 웃으며 말했습니다. 나는 지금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단다. 아이는 눈을 크게 뜨고 물었습니다. 뭔데요? 노인은 잠시 생각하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바람 소리를 듣고 햇빛이 움직이는 걸 보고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하는 거지. 노인은 알고 있었습니다. 인생에서 가장 빨리 사라지는 건 돈도 물건도 아니라 아무 일도 없는 시간이라는 걸. 아이는 노인의 옆에 조금 더 바짝 앉았습니다. 그리고 처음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. 새가 날아가고 나뭇잎이 흔들리고 멀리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 순간 아이는 처음 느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은 시간. 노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어릴 때는 시간이 많은 줄 알고 늙어서는 시간이 없는 줄 알지. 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늘 시간을 서두르며 놓치고 있었단다. 해가 조금씩 기울 때쯤 아이는 말했습니다. 오늘은 선물 받은 것 같아요. 노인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맞아. 이게 바로 느린 오후의 선물이란다. 그 선물은 포장도 없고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마음속에 오래 남는 선물. 아이에게 느린 오후는 처음 만난 쉼이었고 노인에게 느린 오후는 다시 떠올린 삶이었습니다. 오늘 당신에게도 느린 오후가 찾아온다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 시간을 가만히 받아보세요. 그 순간이 당신에게도 가장 따뜻한 선물이 될 테니까요. 여기는 커피 한 잔의 지혜였습니다.